네, 다들
음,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어. 음.
뭐하냐?
깨끗하게 닦으셨을 거예요.
아이, 진짜.
비요뜨를 먹을 거예요.
너 가져라.
나 꽃 안 좋아하는데.
가져라.
오늘은 요 베노프 쉐이크를 먹을 거예요. 연말 동안에 찐 살을 좀 빼기 위해서 쉐이크를 먹어줄 겁니다. 초코 헤이즐넛 라떼예요. 세 스푼이래요. 저 나가기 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게임을 좀 하려고요. 요즘 요 쿠킹 매드니스에 빠져있답니다. 요즘 게임에 너무 빠져서 다른 걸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
오늘은 요 입 큰 토피 브라운이랑 에뛰드하우스 베리레드 발랐어요. 이 베리레드 바르니까 이렇게 입술이 엄청 쨍해졌어. 아무튼 저는 오늘 오랜만에 옛날에 같이 운동했던 언니를 만날 거예요. 오늘은 이러고 입고 나갑니다. 가방도 오늘은 프로이 매줄 거고 패딩은 이 꽃무늬 이런 느낌인 옷을 입고 나갈 거예요. 안녕. 도착을 해서 아직 언니가 안 온 것 같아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내리기 개오바다. 주차할 데가 여기밖에 없었어.
그니까.
어?
이렇게 찍으면 별로 안 예쁠 것 같아.
있었을 때. 아유.
뭐?
확대돼 있잖아요.
확대 안 돼 있...
언니 몇 시에 가야 돼?
나? 다섯 시까진 가야지. 지금 뭐 하세요?
핸드폰이요. 그만 찍어도 돼요. 소리 내줬으면 좋겠다. 더 내봐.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샌드위치를 하나 샀어요. 추워. 이거 먹을게요. 잠깐 친구네 집 왔어. 짠. 일단 한 개만 먹을 거예요.
맛있냐? 오랜만에 편의점 샌드위치 먹으니까 맛있어. 남은 건 이따 자기 전에 밤에 먹을게요.
레몬물을 한 잔 마실 겁니다. 아, 너무 많이 탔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올릴 거여서 이미 편집은 다 해놓고 이제 올리기만 하면 돼요. 이 타트 체리도 하나 먹어줄 거예요. 이거는 친한 언니한테 받았어. 그래서 이거 하나 먹어주겠어.
일 일차 임금. 트러플이 이거 비싸겠다. 육회. 응. 저는 하딩 세 개랑 육회 조금 먹었어요. 알았. 이거는 내 거야?
그렇지, 하나씩 먹어야지, 새끼야.
근데 이것밖에 안 남았어?
응.
오늘은, 오늘도 영양제를 먹겠습니다. 유산균 일어나자마자 못 먹어서 지금 먹어요.
아,
귀엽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저 루피 없애버리고.
초콜릿인 것 같아, 루피는.
설마.
루피 초콜릿이야, 이거.
먹어봐. 깨물어봐.
응. 응? 이렇게 둘게요. 귀엽죠? 그리고 바밤바도 배가 고파서 먹을게요. 당 떨어지는 기분이에요. 잠깐만. 저는 이제 운동 갈 거예요. 런닝만 간단하게 뛰고 오려고요. 운동하고 왔고 이거 먹고 씻을게요. 힘이 없어. 아, 단백질은 먹긴 먹어야 돼서 오늘도 이거 조금만 먹을게요. 한 컵, 한 스푼만. 이렇게 한 스푼만 먹을게요. 물에다가. 아, 아.
알갱이도 있어요. 시리얼처럼. 씻고 팩하고 있어요. 세탁기도 돌리고 팩도 하고. 이제 저녁을 시켜 먹어야 되는데 아빠가 짜장면을 먹지. 조금만 먹으려고요. 제가 관리 중이긴 한데 오늘 점, 저녁을 진짜 조금 먹었거든요. 유통기한이 오늘까지예요. 그래서 이거 안 먹으면 버려야 되니까 그냥 먹을게요. 진짜 어릴 때 많이 편의점에서 사 먹던 그런 건데 먹고 싶어서 사놨었거든요.
이 설탕 부분이 진짜 맛있어.
어제보다 영 점 일이 쪘어요. 뭐 먹고 자서 그런가 봐. 오늘도 레몬물 다 먹을 거예요. 이거 한 입 먹고 여기다 레몬물 채우면 딱 맞아. 꼬라지가 별론데.
응.
응?
실시.
응? 중국어 하는 거야?
뭐래? 조금 먹다 해줘.
나 소금 안 먹는데?
그래?
엄마 소금 먹어?
음.
맛있겠다. 난 목이 좋아. 여기 양념은 그냥 살짝 이렇게 찍어 먹는 게 맛있어.
오늘은 새로 산 바지를 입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브랜드 락케이크라고 돼 있거든요. 네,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세일할 때 얼른 샀어. 이렇게 생긴 바지입니다. 일단 신발도 요 노스페이스 패딩 슈즈 신어줬어요. 커피 마시러 왔어요. 진해서 좋아. 여기는 얼굴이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는구나. 어둡게 나오는구나. 아, 많이 빠졌다.
근데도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거야?
어.
난 싸다고 생각했는데.
맛있겠다.
빨리 줘. 좀 뺏어가지고.
어제 야식 먹었는데 몇 킬로야? 나는 왜 점점 찌지? 살이 안 빠질 만도 한 게 이렇게 맨날 빵 먹고 라면 먹고. 저 어제 새벽에 라면이랑 밥이랑 바나나랑 막 먹고 잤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먹겠어. 음.
저는 오늘은 요 아디다스 저지를 입고 어제 입었던 똑같은 바지 입었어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틀 연속으로 입는 중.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아서 머리를 묶고 나가려고요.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패딩까지 장착 완료.
뭐야?
아메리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카페라떼 아이스 하나, 그리고 카라멜 러스크 하나, 블루베리.
카라멜. 범인이구나.
엄마가.
합격. 아니 이거 공부한다는 걸 봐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네, 편집을 해볼까 해요. 저 다우대증 진짜 심하거든요. 이렇게 생겼나봐 원래. 어,
집에만 있는 새끼.
이거를 먹어야지. 근데 이거 육백삼십오 칼로리나 돼.
니거 불안불안하다.
아, 뜨거. 뜯어봐. 뜨거워, 뜨거워. 오, 별거. 오, 안 녹았는데, 치즈가? 치즈가 아닌가? 응.
가서 쉐이크 먹을 거라서 여기다가 쉐이크를 좀 챙겨가려고요. 학원 다녀올게요. 드디어 저한테 삼 주 동안 공식적인 스케줄이 생겼어요. 오늘은 요 츄리닝 바지 입고 편하게 가려고요. 학원 다니니까 백팩을 매줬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좀 배워보려고 학원 등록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가고 있어요.
입술이 맨날 연예인들이 다 날아간다는 줄 알 것 같아. 이렇게 입술이 있어요. 살짝 연하긴 한데 이렇게 있어요. 이런 색깔. 그러면 학원 갔다 올게요. 오. 근데 다 안 끓이고 한 사분의 삼 정도만 끓이고 있어. 이게 뭐 음, 맛있구나. 오늘의 점심입니다. 소금빵. 짠! 마라탕을 시켰습니다. 이거 먹고 학원 가야 돼서 먹고 나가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 맛이 좀 바뀌었어. 어차피 저녁도 먹어야 돼서 저녁에 먹을게요. 걸어가는 중. 아, 추워. 학원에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
이전에
이거 카메라에 새로 나왔나 봐.
거의 시베리아인데? <laughs> 겉모습만 보면?